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TV 우공이산 주식TV. 자, 이번 시간은 12월 27일 월요일장 관심 종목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자, 일단 뭐 공부하기 앞서서 시장 흐름 잠깐 보면 잠깐만 볼게요. 딱히 나쁠 게 없어서 저 미증시 그냥 금요일 안 열렸고, 그렇죠? 흐름 양호하고, 그렇죠? 조정을 받는다 해도 다시 상승할 확률이 더 높아 보이는 그런 차트들이고, 우리 증시 역시 주봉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면서 지금 음봉이 나오는 건 조금 일봉상 양봉이 나오지 않는 게 조금 아쉬운 거지만 주봉상 그래도 양봉을 만들어 줬다는 거, 꼬리를 달고, 그렇죠? 그렇다면 조정을 받아도 다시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로 생각을 하고, 너무 그 조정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냥 종목은 편안하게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타이거 일렉인데, 자, 상한가 갔어요. 이미 상한가를 갔어요. 거래량이 별로 없던 종목인데 거래량이 터지면서 200만 주 가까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상한가를 간 종목이에요. 워낙 평소에 거래량이 별로 없던 종목이기 때문에 상한가를 갔어도 대금이 많이 터지지는 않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자, 아마 또 상한가 간 종목 제가 잘 매매를 안 하지만, 자, 이런 경우는 매매를 하죠. 이렇게. 자, 분봉상 보시면은, 자, 급등 후, 자, 이렇게 지지를 했던 구간, 이런 구간이 있죠. 그렇죠? 지금 30분봉, 자, 여기 저점 22,300원, 그렇죠? 22,300원 부근, 여기, 이런 부분, 22,300원, 22,000원, 막 이런 부분 있죠. 자, 이런 부분의 지지를 확인하면, 그렇죠? 일단 첫 번째로 한번 노려볼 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구간, 그리고 이 밑에 구간, 천천히 이렇게 보시면서 그냥 분할 매수를 내려오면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혹시나 장 초반에 이렇게 갭을 조금 주고 뭐 한 3%, 2, 3% 주고 이렇게 눌러주는 경우가 있죠. 보통 상한가 종목이. 자, 그렇게 눌러줄 때 이렇게 노리는 거예요. 이렇게 갭 상승 후 눌러주면, 자, 이런 지점을 지지하고 반등이 나오는지, 조금만 올라가도 이런 거는 단타거리가 충분히 나오죠. 한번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지 한번, 자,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타이거 일렉입니다. 타이거 일렉. 자, 상한가 종목이고 많이 올랐기 때문에 너무 큰 비중을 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진 않고요. 확인해 보십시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자, 위지윅 스튜디오인데, 자, 금요일에 우리 시장에 거의 대장급이라고 할 수 있었죠.
물론 거래 대금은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기, 자, 거기서 그리고 동진쎄미켐 이런 쪽에서 대금이 가장 많이 터졌지만, 그쵸? 거의 대장은 뭐 최고 대장은 거기였다 보지만 그 종목들은 제가 이제 파동을 노리기에 조금 많이 올라와서 자, 매매를 하지 않고, 자, 이 위지윅 스튜디오 이 지금 메타버스 지금 관련 종목으로 한동안 급등 후 엄청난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이때부터 엄청난 급등을 하긴 했어요. 물론 당장 쌍봉을 찍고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쵸? 그래서 노리기에 뭐 엄청나게 적합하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지금 주봉상 저점을 이렇게 찍어주고 아주 강하게 끌어올려서 이번 주에, 그쵸? 아직 죽지 않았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 다시 조정을 받더라도 이렇게 반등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있어 보여서, 자, 그리고 대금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금요일에 반등은 충분히 나올 자리가 있어서 제가 보겠습니다. 일단 자, 요런 구간 전고점이었던 43,700원 부근, 그쵸? 자, 이렇게 눌린다고 보면, 그쵸? 이렇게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쵸? 자, 시간에 한번 볼까요? 자, 좀 빠졌어요. 시간에 1% 가까이 빠졌기 때문에 살짝 갭하락을 할 확률은 있어 보이고, 그쵸? 자, 동시호가 1에 올렸던 거를 빼겠네요. 그러면은 자, 44,600원 정도 보면 이렇게 44,000원, 그렇죠? 44,700원이었죠, 아까. 자, 이 부분부터 조금 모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 천천히 이런 구간, 뭐 여기 42,000원 저점인데 42,800원 이런 구간까지 일단 보고, 그렇죠? 일단 이런 구간을 분할 매수를 천천히 조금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구간에서 한번 분할 매수를 할 수 있고, 그렇죠? 그리고 저점을 찍어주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혹시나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그렇죠? 여기 42,000원, 그렇죠? 42,000원, 41,000 초반, 자, 이런 부분까지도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그렇죠? 이 정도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보시고, 42,000원, 이 저점이 42,000원이죠. 자, 여기, 그렇죠? 이러고 여기 41,000원 고점을 돌파했던 이런 구간, 이 정도까지도 최악의 경우는 밀릴 수 있다 생각을 하시고, 한 방에 이렇게 밀린다고는 생각 안 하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30분 봉상 여기서 이렇게 44,000원 이하, 그렇죠? 42,000원 부근까지, 자, 42,000 중반, 자, 요런 사이로 이렇게 분할매수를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죠? 요 부분을 주고 일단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보면, 일단 우선적으로 요 파동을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빠졌을 때 요런 구간, 그렇죠? 요런 구간을 주고 다시 이렇게 살아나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위지윅 스튜디오입니다. 대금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자, 역시나 이 종목은 자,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죠. 뭐 매매는 잘 안 했지만 한국 BNC인데, 자, 이제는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이제 자, 상한가 이후 급등을 하고, 자, 해외 증시에서, 해외 미국 시장에서 지금 치료제, 그쵸? 경구용 치료제 이제 화이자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죠? 이름 잘 안 나네요. 머크사인가요? 지금 치료제 승인이, 긴급 승인이 나면서 지금 우리나라 치료제들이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자, 조정을, 돈이 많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보는 거예요. 항상 파동은 나옵니다. 금요일도 이렇게 장 초반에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그렇죠? 지금 시간외가 살짝 올랐어요. 25,300원 살짝 올라 있는데, 자, 이렇게 갭 상승 후 이렇게 눌러주면 한번 봅시다. 이렇게 24,000원 중후반, 저점이었던 24,000원 중후반부터, 그렇죠? 여기 이 저점 부근, 최대한 저점 부근은 24,000 중후반부터 21선, 21선이 내일 되면 21선 맞나요? 그쵸? 21선이 24,300원쯤 됩니다. 그쵸? 24,400원쯤 되겠네요. 24,400원쯤 되니까 중반 24,400원 정도까지 보시고, 자, 이렇게 눌림을 주면, 장초반에 이렇게 눌림을 줄 때 매수를 하면, 그쵸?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 또 한번 이렇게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시겠죠? 한국 BNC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일동제약인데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자, 대금이 많이 들어왔었죠. 대금이 많이 들어왔었고, 자, 제가 이 당시에 올릴 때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그쵸? 돈을 많이 안 쓰고 올렸댔잖아요. 이런 부분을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자, 여기서 올릴 때, 그쵸? 돈을 많이 안 쓰고 여기서 올렸기 때문에 쭉 올라갔어도 그냥 내려오잖아요. 그쵸? 물론 이 당시에 돈을 좀 썼죠. 상승을 시키면서. 하지만 그런 그전 구간에서 돈을 많이 안 쓰고 올렸기 때문에 이래서 돈을 많이 안 써도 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여기도 지지가 완벽하진 않거든요. 지금 이런 구간에서 지지를 완벽하진 않지만 일단 기술적 반등 구간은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렇게 급등 후 눌림이 나왔는데 21선 부분, 그렇죠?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월요일에 이제 또 갭 상승을 하고 시간에 살짝 올랐는데 살짝 상승을 시작한다 하더라도 또 상승하다가 하락을 하든지, 이렇게 상승하다가 하락하든지, 아니면 갭 상승을 시작하고 바로 이렇게 밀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밀린다 하면 역시나 이 저점 부근, 우리의 저점 부근, 그렇죠? 25,700원 부근, 26,000원 정도 오면 좋겠네요. 그렇죠? 26,000원 정도부터 21선인 이거 22선이 내일 얼마입니까? 그러면 한 25,000원 초반쯤 되거든요. 저 26,000원 정도부터 25,000원 초반까지 정도까지, 자, 요 정도까지 밀어준다 하면 또 단기적으로 이런 파동을 노릴 수 있는, 자, 그런 자리입니다. 왜냐면 워낙 강하게 최근에 올라갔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혹시나 뭐 좋은 뉴스가 나온다면 급등도 나올 수 있는 모습. 하지만 일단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수익은 챙기시는 구간이 맞다고 보고요. 자, 그런 식으로 한번 정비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일동제약 개인적으로 공부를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뭐죠? 파인테크닉스인데, 자, 지금 전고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어요. 이런 구간을. 그쵸? 자, 이 당시에 이렇게 이 고점을 돌파를 하고 이렇게 급등을 했거든요. 했다가 조정을 다시 받았어요. 근데 지금 이 구간을 지지를 하고, 그쵸? 이 구간 지지를 확인을 하고, 자, 다시 이렇게 박스권 상단으로 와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흐름은 나쁘진 않고요. 지금 조금 아쉬운 건 좀 고점 부근까지 어찌 보면 박스권 상단까지 와 있다는 게 부담이라면 부담인데, 자, 수급이 최근에 좀 괜찮아요. 지금 파인테크닉스 기관에서 계속 사주고 있고, 그쵸? 기관 매수가 좋고, 자, 외인도 뭐 딱히 나쁜 흐름은 아니고, 그쵸? 기관에서 계속 사주고 있는 게 아주 좋은 모습이고, 자, 일단 노리는 구간은 여기를 이렇게 노릴 거예요. 시초가부터 내려와서 12,000원에서 11,800원, 어제 금요일에 저점이었던 저 요런 구간. <clears throat> 자, 이 정도면 좋긴 좋은데 이렇게 뭐 보시면서 저점을 10,250원, 시간의 도합권이죠. 그렇죠? 자, 장 초반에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되면 반등을 바로 팔면 되겠죠. 자, 12,050원, 그리고 12,050원 정도부터 11,800원, 자, 요 정도 선까지 첫 번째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빠진다 하면, 이 선이 무너진다 하면, 자, 요 정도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쵸? 한번 분할 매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는 저항 구간이고 고점 부분이기 때문에 돌파를 못하면 밀릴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파인테크닉스 한번 공부를 해보십시다. 그리고 다음 종 마지막 종목입니다. 이제 자, 인텍플러스인데, 자, 거래량이 좀 많지는 않아요. 조금 거래량이 좀 적은 게 100만 주밖에 안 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뭐 28,000, 한 3만원 가까이 되는 종목이 100만 주라서 매매하기에는 충분한데 대금이 조금 아쉬워서 그렇고, 자, 이 전고점 돌파 구간이라서 여기를 뚫어주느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그렇죠? 그래야지 신고가를 뚫으러 가주느냐, 이 모습을 볼 수 있는 건데, 자, 시간외가 살짝 빠진 그대로 보합권이라고 보면 되고, 이 정도는. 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자, 이렇게 지켜줬던 이런 구간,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한 28,000원 부근 되겠죠? 27,000원 후반, 28,000원 초반 이런 구간, 그리고 27,000원 중반, 그렇죠? 그리고 27,000원 초반 뭐 이런 구간, 7,000원 초반 요 정도까지를 보시고, 그렇죠? 뭐 여기까지 밀릴지는 뭐 하다 보면 밀릴 수도 있겠죠. 3% 많이 밀린 건 아니죠. 이 정도까지도 3% 정도니까 최악의 경우는 이런 상황도 보시면서 27,000원 초반 뭐 이렇게, 그렇죠? 이런 구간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매수를 살짝 하시면 반등이 나오면은 단타 구간은 충분히 줄지 않을까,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 종목 역시 수급이 괜찮아요. 수급이 보시면 인텍플러스, 그렇죠? 기관이 조금 다시 들어오고 있고, 그렇죠? 기관 흐름 들어오고 있고, 외인도 계속 꾸준히 매수를 해주는 양호한 모습입니다. 자, 한번 자리적으로 조금 높다는 게 조금 리스크라면 리스크인데, 자, 그래도 한 방에 죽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일단 보겠습니다. 한번 인텍플러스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내일장 관심 종목 몇 종목 없지만 봤습니다. 지금 한 5종목, 6종목 가까이 되죠. 많진 않아요. 한번 개인적으로 다들 공부를 해보시고 수익 많이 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주 이제 12월 마지막 거래가 되는 주간인데, 그쵸? 마무리 잘해서 2021년 좋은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내일도 수고하시고 수익 많이 내세요. 수고하셨습니다.